샤를 몽테스키외 천육백팔십구 년 일월 십팔일에서 천칠백오십오 년 이월 십일. 프랑스의 사상가로 보르도 고등법원의 평정관과 원장을 지냈고 아카데미 회원이 되었다. 십여 년이 걸린 대저법의 정신을 저술하였으며 사법, 입법, 행정의 삼권 분립이론으로 왕정복고와 미국의 독립 등에 영향을 주었다. 보르도 출생. 계몽사상의 대표자 중 한 사람이다. 보르도에서 법률을 공부한 후 파리로 나가서 많은 학자들과 사귀었다. 천칠백십사 년 보르도 고등법원의 평정관을 지내다가 뒤에 원장이 되었다. 천칠백이십일 년 당시에 프랑스를 풍자적으로 비판한 작품 서간체의 소설 페르시아인의 편지를 익명으로 출판하였다. 재치 있는 기지와 기교에 넘친 이 작품은 그를 파리 사교계에서 유명하게 하였다. 그는 곧 아카데미 회원에 선출되어 천칠백이십팔 년부터 유럽 각국을 여행하였고 영국에 삼 년간 체재하였다. 그동안 각국의 정치, 경제에 관해 관찰하고 기록하여 이를 바탕으로 하여 로마인의 성쇠원인론 등을 저술하였고 또 십여 년이 걸린 대저법의 정신을 완성하였다. 이것은 곧 금서 목록에 올랐으나 이 년 동안에 스물두 판을 냈다. 법을 연구하자면 선험적인 이론으로서는 안되며 우리들이 생활하고 있는 구체적 현실의 상황에서 출발하여야 한다고 믿은 그는 자유의 거울인 영국 헌법의 원리를 상세히 분석하였다. 어떤 영국인은 그에게 당신은 우리들 자신보다도 우리들을 더 잘 이해하고 있다라고 말하였을 정도이다. 개인의 자유는 국가 권력의 사법, 입법, 행정의 삼권으로 나뉘어 서로 규제, 견제함으로써 비로소 확보된다고 하는 그의 삼권 분립의 이론은 왕정복고, 미국의 독립 등에 영향을 주었고 십구 세기의 자유주의가 옹호하게 되는 기본적 자유의 규정에 공헌하였다. 흑인에 대한 극도의 편견, 아시아 정치 체제에 대한 유럽의 우월감을 드러내는 면 등이 있기는 하지만 그 구체적 사회의 분석은 이 뒤르켐의 말처럼 근대의 사회학의 방법과 연구에 영역을 주었다고 평가받는다. 만년에는 시력의 쇠퇴에도 불구하고 몇 개의 저작에 착수하였으나 대부분이 그의 생전에는 간행되지 않았고 여행 노트 서간 등은 천구백사십일 년에 겨우 출판되었다.